삼. 표현. 사. 도구와 함께 표현해요. 공과 훌라후프를 활용하여 표현하기. 활동 일. 공과 훌라후프를 활용한 기본 동작을 익혀봅시다. 학습 목표. 공과 훌라후프의 특성을 활용한 표현 방법을 탐색하고 기본 움직임 기술을 이용하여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일. 공 굴리기. 양손을 앞으로 모아 위로 뻗어 올리고 위에서 아래로 공을 굴립니다. 이. 공 튀기기. 한 손으로 공을 바닥으로 튀깁니다. 삼. 공 흔들기. 양손으로 공을 잡고 좌우로 흔듭니다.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주변을 살피며 활동하세요.
사. 훌라후프 굴리기. 손목을 안쪽으로 굽히며 훌라후프를 몸쪽으로 당겼다가 바닥으로 던져 몸쪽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합니다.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주변을 살피며 활동하세요.
오. 훌라후프 돌리기. 바닥에 훌라후프를 세우고 손바닥으로 훌라후프를 제자리에서 돌립니다. 육. 훌라후프 흔들기. 양손으로 훌라후프를 잡고 아래에서 위로 흔듭니다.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주변을 살피며 활동하세요.